저게 어제자 새벽 삽이었어.
음, 음.
기록이.
자주 게임하나 보네, 같이.
아이고, 근데 <laughs> 아니 파티면 좀 갈궈야지. <laughs> 갈궈야지.
음,
아니 저거 저씨 클레어가 그냥 빠리빠리하게 깨졌으면은 깼을 것 같은데 충분히.
음. 내가 봐도.
정말 사주는 거야?
아니 저거 프리즘 한 사이클만 빨랐어도 깼거든?
음.
딜 사이클 한 번만 더 넣었어도 깨는 건데. 아우, 되게 여유있게 깨더라고. 오히려 수호타 뜰 때 프리즘 아끼고 그냥 그렇게 써도 됐는데. 본진 깔 때 그걸 쓰든가. 아니 그냥 빠르게 빠르게 하든가. 시바포 저쪽에 있네.
예, 싫어한다.
아이 씨발, 전판에나 저렇게 좀 속도 올릴 것이지? 전판에나 저렇게 속도 올릴 것이지?
아, 들어가! 엘리야!
왜 멍청했어? 멍청했나 보구나. 루시가 여기까지 들어오네.
정말 사주는 거야?
엘리 멍청했지? 그래.
엘리랑 같이 넘어졌다, 이거.
뭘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엘리가 멍청했던 것 같아. 지금 위치 봤을 때도 그렇고.
그만해! 인페르노!
잡혔어. 스킬 다 빠지느라 치울 거야. 아유, 손이 저기 갔고 2번을 치든가 해야 될 것 같은데.
마셔봐.
원딜이 없잖아, 지금. 휴톤을 도와주던가.
난 여기서 시야 보는 게 한계야.
응.
휴톤 도와주러 갔다가는 왠지 시바포 난입할 것 같아. 그리고 휴톤이 생각보다 잘 싸운다. 저 친구가 지금
정말 사주는 거야?
생각보다 잘 싸워준다.
뭘 해야 되지?
그래, 공톤을 했으면 저 정도는 싸워줘야지. 근데 사실 이거 trooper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쳐놓고 있지만
응.
이렇게 배달하면 또 모르지.
티모신 저거 잘 못 끌고 가, 생각보다. Trooper 먹자마자 바로.
이거 앞으로.
이쪽에 그게 있네? 눕힐 수 있으면 되고.
눕혔어.
알아서 해. 내가 지금 뒤에서 시바 나오는 거 조심하고 있어서. 저쪽에 있네?
저거 잡자, 저거 잡자.
좀 마셔봐.
시바 보느라고? 시바 찾느라고 내가 안 들어갔어 그냥.
응.
알아서 형이 잡길래. 딱 느낌이.
응.
나갈 이유가 없다. 애들 테러 할 거 같냐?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이건 깨고 와야지, 엘리야. 오케이.
아니 <laughs> 엘리는 깨고 와야지.
정말 사주는 거야?
게임 빠르게 빠르게 형 봐야지.
이거 안 죽어?
다가오지 마.
<laughs> 졸라 역겹겠다 진짜. 씨. <laughs> 아, 기분 개 좋아. <laughs> 아, 진짜 루시 성체 존나 역겹겠지?
부족함을 탓해야지.
아, 기분 개 좋아. 아, 그건 위험한데?
아, 스페이스 밟았는데 따라오네, 저거를.
스페이스만 얘 따라와.
타올라. 그만해. 불타버려.
뭐하냐? 이 친구야?
컷.
다시 만나지 말고.
아니, 뭐 한 거지? 외계인인 거지? 왜 이게 안 잡혀요? <laughs> 당황스럽네?
달다.
아, 이 비명소리.
티모시한테 잘못 게임이면 좆되는 건 당해봤나? <laughs> 저 친구 또 왜 저기로 들어가? 이쪽에서 루드빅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저기 있네? 여기 있네? 상관없다 이러면.
다가오지 마. 좀 마셔봐.
<laughs> 왜 이렇게 루시 반월 저걸로 막을 때마다 기분 좋지? 왜 이렇게 좋지?
아. 루시 궁도 이 성체가 한 절반가량 막아주니까
나머지가 사라지더라.
절반가량 막아줄걸? 그리고 까는 타이밍 엇갈리면 한 반절 정도 맞고 사라져. 지속시간 때문에. 다 막을 수도 있어. 성장 차이에 따라서. 순수하게 얘 체력 비례니까. 다 맞고 버티는 애도 있고 가끔.
흩어져라.
상위 유니크를 뭘 쓰냐에 따라서 하긴 한데.
여기 뭐 있다 이랬다 그냥.
좋은 기회를 주지.
도일이 여기 있었어.
여기 시바 있었어 방금.
오케이, 확인. 위치 확인했어. 까마귀가 약간 장님이네. 저걸 못 쫓아가네. <laughs>
정말 사주는 거야?
아,
저기야.
이게 새벽 게임은 뭔가 되게 재밌어. 이상한 거 많이 나와.
우리 휴톤이 제일 잘 넣고 있고.
야, 이거를 미안하다. 야, 앞에를 안 보고 갈 수가 없어. 싸움이 동시에 두 곳에서 하니까. 살만한 거 맞아. 살만한 게 맞지 원래.
아!
원래 살만한 게 많은데
이렇게 되는
싸움이
옆에 후톤이 물렸으면은 그쪽 타워 뒤쪽으로 돌아가야지.
여기랑 여기가 문제지.
응.
여기 여기. 애들을 그냥 이렇게 밑으로 빼면 됐는데 중앙 경로를 해서.
아,
진짜 거 봐, 씨. 애들이 다 한 방에 팍 사라져.
도망칠 수 없어. 도망쳐서도 안 돼.
마야봐. 엘리랑 이게 시드니가 위치를 못 잡는 건지 엘리가 위치를 못 잡는 건지 생각을 했는데 시드니 저 위치가 맞아. <laughs> 시드니 저 위치가 맞아. 애가 방을 탔기 때문에 저 위치에 가야 돼.
내려.
근데 엘리는 저 위치가 아니지 그럼? 여기 시바포 있을 수 있다? 내가 그쪽 방향에서 움직임을 봐가지고 저쪽에 있네 시바포.
뭐 봐봐, 우리.
더운 건데 상대가 애초에 시바랑 같이 움직인 걸 어쩔 수가 없다.
골신이 잡자.
이거는 어쩔 수가 없다. 다 같이 움직였으면은 모르겠는데
올라가자.
앞에 보느라.
전지 있으니까.
미안, 내 잘못이야.
앞에 보느라. 괜히 시야 이야기 나오면 찔림.
사주는 거야?
우리가 저쪽 있어? 그럼 거기 마음껏 가겠네.
저쪽. 힘은 저쪽에 있어.
응. 저기 맞네. 도일, 도일, 도일.
에, 근다야. 빼자.
도일이 회피탱이지? 아니네.
스태미나 툴인가? 스태미나 다 찌네?
와, 도일 레벨 잘 올렸다. 저거 잘 버틴다, 저거는.
스태미나 찌면은 저거 애매한 회탱이긴 한데 그래도 회피가 10%밖에 차이 안 나서 어쨌든 회탱은 회탱이야. 도일 정도는 저게 좋을 수도 있어.
방금 여기서 쎄했어. 되게 쎄했어.
그래서 그냥 가고 있어 내가. 몸으로 시야 보러 간 거야.
있다, 있다. 아씨, 진짜 있네. <laughs> 아씨.
그래서 통로 돈 거잖아 내가.
아, 왜 있냐고. 보는 데마다.
정말 사주는 거야?
중앙에 루시.
화가 오면은.
느낌이 골센 저거 먹다가 뒤질 것 같은데 엘리? 엘리 정도는 정면에서 죽일 수도 있는데.
두려워, 다 잃을까봐.
응.
아, 씨발 미친? 저건 근데 잘 빼야 되는데 뺄 때. 이 실패.
왜 저기 나오냐고.
꽤 어쩔 수 없었어.
트루퍼 이래! 날 때리지 말고 씨발. <laughs> 아오.
내버려둬, 살려줘.
아이 샹. 이게 뭐야?
저기 갇혔는데?
<laughs> 난 뭔데? 아니 미친. 꼭 이래야 돼? 아니 야. 아.
기관총 쏜다.
트루퍼 진짜.
고마워요, 정말로.
잡자.
시야 안 비었어. <laughs> 반대쪽 바닥 올라갔지.
그러니까 날 괴롭히지 마.
씨.
우리가 쫄등인데 어떻게 해.
네 가치를 보여봐.
그자가 강한.
방템 다 찍었다, 씨.
정말 사주는 거야?
트리시 앞에 있었고.
올라가자, 방템.
내가 한번 트리시 물 수 있으면 무는데.
처음 마셔봐.
물었네? 물었다.
올라가자.
네가 어디로 가든 따라갈게.
내가 저 타워에다 공 깔아야지.
잡았네.
나랑은 다르군요.
마주치는 걸 봤는데 캔슬난 거야? 그랬어. 얘도 근데 용감하다. 시야가 완전히 비었는데 거기까지 왔네.
내려가자.
올라가야지. 호자는 안 되더라도 호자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러면 타워 좀 긁고 빠지게?
공 있는데? 묶을 수만 있으면 공 있는데.
이게 되냐는 게 문제지 사실. 이게 나도 딜해야 될 판이라. 그러면 나 이거 그냥 앞에 들어간다? 앞에 들어가도 안 된다 이거.
야, 살려줘.
좋은 기회를 주지.
나 이거 눕혀서 안 돼. 누워서 안 돼. 누워서 안 돼 나도 이거. 살려주고 싶었는데 누워서 안 돼 나도 이거.
살려줘.
좋았어. 그리고 휴톤 살아나니까 이건 살아난다. 다음 건.
내가 안 누운 상태면 상관이 없는데 <laughs> 누워가지고 스페 쓴 다음에
버스트를 해야 되는데 시드니까지 딜을 했어야 된대. 얘는. 시드니가 계속 묶어줬어야 된대. 기절 놓고.
나랑 시드니가 위치가 바뀌어 있었어.
엘리. 스킬 다 뺐다.
내가 딜 넣는 것보다 시드니가 묶고 홀딩하는 게 나았지. 원래 조금씩 더. 아이고, 근데 이제부터는 내가 딜이 더 잘 나오긴 할 거야 시드니보다는. 다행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다만. 엘리가 미니맵을 안 보네요.
응, 엘리가 안 봐.
중앙에 시바포가 멀쩡하게 보였는데 <laughs>
내가 달라질 수 있을까?
시바포 미니맵에 보여가지고 저건 받겠지 하고 했는데,
나도. 아니, 저거는 은신 쓰고 무조건 들어오는 각이지.
아니 은신도 안 썼어 처음엔. <laughs>
응, 그거 앞에서 계속 알짱알짱 거리는데 은신 쓰고 들어오는 각이지 무조건. 그거를 생각 못하네.
그냥 미니맵을 안 보는 거야 저건. 레벨 안 보는 거야.
휴톤이 레벨이 높아. 아, 도일이 레벨이 높아. 저 잡는데 오래 걸리겠어.
희망적인 소식은 상대가 3주먹이야. 어쨌든
응.
정신 차리고 막으면은 막을 수 있어.
내가 그래서 무리해서 딜 안 하잖아. 응. 내가 그래서 무리해서 딜 못하고 있어.
정신 차리고 막으면.
방템도 빨리 올렸고.
그냥
시바 은신했는데 여기서.
오케이. 시바 중앙.
정말 사주는 거야?
일부러 중앙 안 잡는 거야 이거? 이제?
아, 그냥 이건 좀 묶어놓지. 왜 괜찮은데 저걸 왜 안 묶지? 잡아? 잡아 알았어.
근데 더 이상 안 잡을 거야.
공 안 쓰네.
궁 쓰면 지금 우클 대기하고 있었는데 나.
아무리 봐도 공각이라서 바로 뺐는데. 중
누피공 쓰고 싶은가 보지? 사실 누피고 궁 써도 손해는 없는 애라. 휴톤 입장에서는 아소리가 나올만하다.
얘 이제 막 낙자.
낙글 위치. 야 이거 시야가 걸리긴 했는데
갈라버려.
상대편 왼쪽 간대. 엘리랑 좀 거리를 아씨 붙지 마 좀 엘리야.
정말 사주는 거야?
특히 아까부터 나는 붙어가지고 한타 때 일단 이긴 것도 못하고.
떨어져야 돼.
준비됐어? 네 거야.
뭐 하나 있다. 트루퍼 위치가 저 따위로 뜨네. 루시 있다 왼쪽 앞에.
다가오지 마.
중앙에 있네 이제 위치가.
어둠 드리운다.
내버려둬. 내가 지킬 거야. 손을 잡아줘.
하 이건 안 되지. 근데 도일은 어차피 누구 하나밖에 못 봐.
형제를 받아주지.
괜찮아.
날 괴롭히지 마.
애들이 이걸 낚으러 오네. 아우.
멈춰.
왜 쓸모가
아
물러서.
정말 이거 와 게임 진짜 씨발 아
집으로 돌아가자.
아, 나 방금 데들리 덕분에 시바공 피했다. 데들리 앞으로 써서.
진짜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이 게임 재밌어?
일반전 절망편을 맛보다가 한 판 이기니까 더 하기 싫어.
<laughs>
아니 승률이 나쁜 건 나쁘고 좋고를 떠나서 씨발 병신 같아가지고 싫어.
아, 이게 일반전의 재미 아니겠어?
아니 이길 건 이겨야지. 근데 <laughs> 최소한 어? 저거는 그냥 병신 같은 거잖아. 저렇게 지는 건.